예, 제삼 회 국무회의를 개최하겠습니다. 지난주 다섯 개 부처 장관과 국무조정실장이 새로 임명돼서 오늘 국무회의에 처음 참석하였습니다. 모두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서 내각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이제 내각이 새롭게 진용을 갖추었는데 국민 경제가 어렵고 국회가 <clears throat> 국민들을 소외시키는 상황에서 국무총리와 전 국무위원들께서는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이천십육 년 새해 국정목표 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부터 올해 정부 업무보고를 시작했습니다. 어제까지 두 차례의 경제 분야 업무 보고를 마쳤습니다. 내수와 수출을 중심으로 한 경제 활력 회복과 창조 경제와 문화 융성을 통한 신성장 동력 확충 방안에 대해서 상세, 상세하게 보고해 주었고 심도 있는 토론 시간도 가졌습니다. 특히 업무 보고를 통해서 기업형 임대주택 오만 호 공급 방안과 주택연금 전환을 비롯한 내집연금 삼 종 세트, 규제 프리존 시범 시행 등 국민들의 기대가 큰 정책들이 발표되었습니다. 관계부처는 적기에 의도한 정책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준비 작업과 정책 집행에 즉각 착수해 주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남은 세 번의 업무 보고에서도 국민들에게 희망을 드릴 수 있는 알찬 정책들이 보고되고 현장 의견을 충실하게 듣는 토론을 통해서 의미 있는 결과가 도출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번 업무 보고에서 보여준 부처 간 협업과 현장 중심의 원칙들이 정책 추진 과정에서도 확실하게 지켜질 수 있도록 해주기를 바랍니다. 작년 초 스물네 개 핵심 개혁 과제를 선정하고 적극 추진한 결과 많은 성과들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 입법이 지연돼서 마무리 못한 과제들도 있고 개혁 성과를 국민들이 아직 체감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올해는 핵심 개혁 과제의 성과를 국민들께 본격적으로 보여드리는 한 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국무조정실을 중심으로 작년 추진 과정에서 현장 효과가 미진하거나 국민들 기대에 미치지 못한 사항들, 업무 보고를 통해서 새롭게 제기되는 사항들을 고려해서 핵심 개혁과제 추진 전략을 재점검해 주기를 바랍니다.
세부 과제별 추진 계획을 상세하게 재점검하고 정책과 홍보가 함께 가는 맞춤형 홍보 방안 마련 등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실행 전략을 통해서 반드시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달성해야 하겠습니다. 지난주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북한 핵실험에 대한 정부의 단호한 입장과 대응 방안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비상 상황이라는 엄중한 인식을 가지고 후속 대응에 만전을 기해 주기를 바랍니다. 우선 미국 등 우리 우방들과, 우방국들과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강력하고 포괄적인 유엔 안보리 제재 조치가 마련될 수 있도록 외교적 노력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만약 이번에도 강력하고 실효, 실효적인 조치들이 도출되지 못한다면 오 차, 육 차 핵실험을 해도 국제사회가 자신을 어쩔지 못, 어쩌지 못할 것이다 하는 잘못된 신호를 북한에 주게 될 것입니다. 이번에야말로 자신들의 잘못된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북한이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게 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북한의 국지도발 가능성을 감안해서 확고한 군사대비 태세를 유지해 주기 바랍니다. 만에 하나 북의 추가 도발이 있을 경우 즉각적으로 응징할 수 있도록 만반의 대비 태세를 갖춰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국가기관 시설은, 시설은 물론 사이버 공격 가능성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대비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새해 들어 중동과 아시아, 아프리카 등 전 세계적으로 일반인과 여행객을 대상으로 한 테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테러 안전지대라고 할 수 없는 만큼 국내 대테러 대비 태세를 다시 한번 점검해 주기를 바랍니다. 또한 해외 교민들과 테러 위험 지역을 여행하는 우리 관광객들의 안전 확보를 위한 조치들을 적극 수립하고 추진해 주기 바랍니다. 지난주부터 대한상의를 비롯한 서른여덟 개 경제단체와 시민단체가 중심이 돼서 민생구하기 입법 촉구 천만, 일천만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저도 어제 업무 보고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거리에서 서명을 했습니다. 오죽하면 이 엄동설한에 경제인들과 국민들이 거리로 나섰겠습니까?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경제와 일자리의 위기가 올려, 올, 몰려올 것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절박하게 느끼고 있는 분들이 현장에 있는 경제인들과 청년들입니다.
그동안 중소기업, 대기업을 막론하고 경제 활성화 법안과 노동개혁 법안을 하루속히 통과시켜 달라고 수없이 국회에 호소했지만 국회는 계속해서 외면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국민들이 국회로부터 외면을 당한다면 지금처럼 국민들이 직접 나설 수밖에 없을 텐데 그것을 지켜봐야 하는 저 역시 너무도 안타깝고 마음이 무겁습니다. 저는 지난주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노동개혁 오 법 중 네 개 법안만이라도 이번 일월 임시국회에서 우선 처리하는 방안을 제안했었습니다. 이제라도 국회는 우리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 청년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를 줄 수 있도록 관련 법안을 조속히 처리해 주기를 바라고 국민 여러분께서도 함께 뜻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정부는 부정부패 사 대 백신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비롯해서 총 이백사십조 원 규모 열여섯 개 공공 분야에 대한 예산 누수와 부조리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예방 시스템이 가동되는 것입니다. 비리가 적발되었을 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엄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정부는 부정부패에 대해서는 결코 용서치 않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사후적인 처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전에 시스템적으로 부정과 부패를 예방해서 국고 손실을 막는 것입니다. 특히 대규모 예산이 투입되는 국책 사업은 예산 집행의 효율성을 꼼꼼하게 따져서 국민 혈세가 한 푼도 낭비되는 일이 없도록 실시간으로 관리 감독을 잘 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 대 백신 프로젝트가 말 그대로 부패를 예방하는 백신이 되도록 국무조정실과 각 부처는 정부 역량을 집중해 주기를 바랍니다. 부정부패의 시스템적 척결이 곧 경제를 살리는 길이고 우리 사회의 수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다는 점을 각별하게 유념해서 이번 프로젝트의 성공적 정착을 위해 부처 간 협력을 더욱 강화해 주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